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안거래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우선은 덤으로 이렇게 챙겨주셨고 여름겨울님이랑 거래를 한 거예요. 먼저 석훈이 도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실물 엄청 잘 나왔다. 이게 보정할 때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도안인데 이렇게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셨어요. 엄청 예쁘게 잘 나왔다, 색감. 그 다음에 태영이. 태영이도 보정이 잘 된 도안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보정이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광으로 뽑아주셨고 너무너무 잘 나와서 만족스러운 도안입니다. 그 다음은 이게 아마 제가 거파된 도안을 다시 거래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뜯어볼게요. 응? 응? 응. 제가 알다시피 잘 못 뜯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일단 이건 제 도안이고 덤을 엄청 예쁘다. 응. 일단 빈언니 엽서 이거 진짜 예쁘다. <gasps> 대박이네. 요거랑 범님 도안 두 세트씩 다 두 세트씩 넣어주셨다. 어, 또 너무 예쁜데요? 어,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거 포토카드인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 도안 물품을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랄락? 랄랄님? 이런 거래를 한 거고요. 무광으로 발주를 해주셨어요. 짜잔, 튤립 도안입니다. 기타입 도안이고 이게 거파가 된 도안이라 재거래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도안 물품도 꺼내볼게요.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셨다, 되게. 우선은 제 도안 보기 전에 덤들부터 보도록 할게요. 덤은 이렇게 이것저것 챙겨주셨어요. 엄청 예쁘다. 감사합니다. 요거랑 또 포토카드들도 엄청 많이 넣어주셨죠? 이렇게 덤들을 넣어주셨고요. 제 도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셨어요. 지민이 도안입니다. 이렇게 우주님하고 거래를 했어요. 자, 그 다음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연이랑 거래를 한 거고요. 이거는 오더였어요. 우선 두 가지 명함, 쿠폰이랑 명함 이렇게 넣어줬고요. 아, 이렇게 소장용이라고 귀엽게 보내줬네요. 고마워. 헐, 대박, 센스 넘쳐요. 일단은 요 도안부터 볼게요. 요 도안 엄청 예쁘죠? 이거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든 도안이거든요. 보정도 보정인데 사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트하고 있는 지민이. 이날 지민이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엄청 예쁘거든요. 짜잔. 보정이 진짜 잘 됐어요. 두 도안 다 유광으로 발주를 해서 보내줬어요. 색감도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도안이고 헐, 완전 예쁘다. 세트님 도안 엽서드린 것 같고요. 덤으로 보내주셨고 요거는 도안 물품이랑 덤이랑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꺼내봤고, 아, 아니다. 그냥 도안 물품만 있는 거다. 착각했어요. 우선은 요것부터 두 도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셨고요. 이건 제 개인작이었어요. 제가 방탄소년단 데이터를 샀는데 거기에 조이 데이터가 껴있더라고요. 그래서 웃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작업을 갈겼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요거는 원래 오더였는데 이거 분이 거파를 하셔가지고 제가 재거래를 해서 이렇게 실물을 얻게 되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보정이 이렇게 이거 두 개는 그래서 거파되었던 친-, 얘는 개인작이고 그냥 얘는 거파됐던 친구, 그 나머지 세 도안은 오더입니다. 짜잔! 엄청 예쁘다. 색감 진짜 잘 나왔다. 아마 전부 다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이번엔 제니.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엄청 예뻐. 제니. 그 다음에 지수. 짜잔! 진짜 잘 됐죠? 이렇게 해서 도안 물품을 받아봤습니다. 다음은 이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안 물품이네. 맞나 했는데 맞네요. 이렇게. 아마 이거는 오더였는데 제가 한 장씩만 부탁했거든요. 항상 타돌은 어차피 잘 안 팔리기도 하고 제가 소장만 하면 되는 거라 우선은 귀엽게 쪽지를 적어주셨어요. 이렇게. <laughs> 귀엽네. 저는 좋습니다. 한 장. 저야말로 거래 감사하고, 짜잔! 먼저 지수, 제니도 있고, 남자도 있고, 제니도 있고. 요거는 엽서랑 시리즈인데 솔직히 포토카드만 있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받아봤습니다. 아, 그 다음 이렇게 들어있었고, 이것도 오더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또잉님인가? 그분 맞나? 우선 쪽지부터 볼까요? 엄청 길게 작성을 해주셨어요. 우선 무광으로 발주를 해주셨고요. 아린이 가로 포토카드입니다. 엄청 예쁘다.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이렇게 아잉? 거래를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박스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쪽쪽이 뭐야? 아, 요거 붙여서 팔아달라는 건가? 그런가 봐요. 채림님이랑 거래를 했고요.
일단 이렇게 음, 네, 쿠폰 보내주셨고요. 일단은 받은 거 좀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 엽서 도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마늘 재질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시나모롤 꾸기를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이거는 오더였어요. 이거는 오더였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건은 거파된 친구들이었고요. 짜잔. 뭔가 무광이라 그런가? 탁하게 나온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제 보정이 원래 이랬나? 모르겠어요. 잘 기억 안 나는데 그래도 네, 괜찮아요. 예쁘게 나왔어요. 무광으로 발주를 해주셨고 두 개 다 D타입일 거예요. 아마 D타입이 거파가 조금 많이 나가지고 요것도 거파된 도안이었고, 요거는 폼폼푸린을 한자로 해서 썼던 D타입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거파된 도안들도 거래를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택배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여름이랑 거래를 한 물품이고 다 꺼내서 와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덤으로 이렇게 미니 슬로건들이랑 떡메모지랑 포토카드 세트인 거 키라님 도안, 나머지도 키라님 도안을 덤으로 넣어줬어요. 진짜 예쁘다. 이렇게 보내줬고, 제, 아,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명함인가 쿠폰인가 그거랑 이제 제가 작업한 친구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전부 다 오더였고요. 아마 다 유광으로 발주를 해줬을 거예요. 짜잔, 이거 진짜 예쁘죠? 저 진짜 좋아하는 도안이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다. 헉, 색감도 너무 잘 나왔다. 만족스러워요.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다. 그리고 빅토리아 정국이도 한번 볼게요. <gasps> 귀여워. 완전 잘 나왔다. 색감 진짜 잘 나왔다. 이렇게 정국이랑 또 정국이 한 개 더 있다. 이거는 병아리 정국이 서금이 국이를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요 도안, 이 도안 제가 진짜 진짜 사진이 너무너무 예쁘고 보정도 너무너무 잘 돼서 좋아하는 도안 중에 하나거든요. 짜잔! 공룡호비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감도 너무 잘 잡혀가지고 엄청 예쁘다. 진짜 예뻐요. 완전 완전 오늘 여름이 출처에 제 도안 탑텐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포토카드만 한 거는 이게 마지막이고, 짜잔! 대박 예쁘죠? 이거 사진이 진짜 예뻤어요. 뒷면이 조금 더 어두웠어도 예뻤을 거, 요 색깔쯤이었으면 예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그렇게 보정한 걸 어떡합니까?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색감이 진짜 예뻐요. 엄청 예쁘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엽서랑 포토카드랑 시리즈인 도안이에요. 우선 포토카드 먼저. 요 지민이 사진 제가 너무너무 작업하고 싶었는데 맡겨줘가지고 작업을 해봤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 일단 요거는 포토카드고, 엽서는 어떤 재질일까? 누부지인가? 누부지인 것 같아요.
짜잔. 진짜 잘 나왔다, 색감. 어떻게 색감이 이렇게 잘 나왔지? 너무 만족스럽다. 쨍하니 너무 잘 나왔어요, 색감이. 이거 덤들 조금 옆으로 밀어둘게요. 어쩔 수 없지. 응? 이렇게 좀 옆으로 밀어두고, 이제 이게 마지막 도안이고 이것도 포토카드랑 엽서입니다. 우선 포토카드부터. 짱이죠? 짱 예쁘죠? 너무 만족스럽다. 요네 석진이가 진짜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엽서도 시리즈로 작업을 했습니다. 짜잔! 누부지로, 마찬가지로 누부지로 발주를 해줬고 색감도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만족스럽게 거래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택배도 뜯어볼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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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꺼내봤고 요것도 뜯고 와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깠습니다. 드디어. 우선 쪽지, 이렇게 쪽지를 작성해주셨고요. 여러분 저한테 메로나 그만 주세요. 저 메로나를 안 먹습니다. <laughs> 그리고 너무 쌓였어요. 저한테 간식 덤은 안 주셔도 돼요. 저 다이어트 중이어서 어차피 못 먹습니다. <laughs> 어휴. 그 다음에 덤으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엽서랑 포토카드랑 시리즈 도안인데 우선 엽서부터 볼까요? 엽서가 먼저 붙었으니까. 엽서 짠짠! 사진 진짜 이쁘죠? 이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작업을 했던 도안입니다. 배경도 그냥 흰색이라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 요런 데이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또 어떻게 뜯니? 네, 제가 택배 이런 거 잘 못 뜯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포토카드도, 포토카드는 유광으로 발주해주셨고 이거는 누부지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포토카드는 이렇게. 색감 진짜 잘 나왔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이쁘게 잘 뽑혔어요. 이렇게 거래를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주소 때문에 제가 먼저 미리 뜯어놨고요. 어, 뭐지? 어, 뭐지? 뭐지? <laughs> 먹을 것밖에 안... 엥? 뭐지? 누가 보내신 거지? 잠시만요. 누구지? <laughs> 요거 어, 완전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것밖에 없는데? 뭐야? 아, 요런, 요런 간식 선물? 좋습니다. 아, 이거 뭐지? 도안물품이네요? 도안물 <laughs> 맛있겠다. 우와. 아, 요거구나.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게 잇짜랑 거래를 한 거거든요. 아, 너무 아, 늦게 배송을 해줬더니 너무 미안했나봐요. 안 미안해도 되는데. 어차피 지인인데 이렇게 <laughs> 미안했는지 엄청 많이 챙겨줬습니다. 이거 제가 숨겨놓고 다이어트 할 때 당 떨어질 때마다 먹을게. 고마워 잇짜야. 잘 받을게. 그 다음에 덤도 엄청 많이 넣어줬어요. 이거 뭐지? 어, 뭐지? 이거는 뭐 거의 뭐 그냥. 아, 여기 어 쪽지 못 보고 넘어갈 뻔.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글씨 너무 예쁘다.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요, 여러분. 너무 귀엽다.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보낸 거야, 이거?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거 보세요. 뭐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왜 보낸 거야? 이거 <laughs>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챙겨줬어요. 얘 너무 귀엽다. 어떡해, 진짜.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얘 어쩜 좋아. 너무 귀여워. 일단은 요거. 이거 밀크 출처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복남님 도안이랑 민성님 도안이랑 비겸 언니 도안이랑. 아, 귀여워. 이거 제 거 출처에다 이렇게. 와, 글씨 예쁘다. 귀엽게 써줬네요. 뭐 되게 많이 챙겨줬다. 한 도안인데 이거 이렇게 많이 챙겨줬대? <laughs> 엄청 많이 챙겨줬네. 고마워라. 어쩜 좋아? 이게 또 내 취향에 맞춰가지고, 이거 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밀크한테 구매했던 것 같아. 또 내 취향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민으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또 야무지게 이렇게 챙겨줬네. 어머, 얘 봐봐라. 어머, 이건 뭐야? 스티커들, 이렇게 키티갱 스티커들이고, 이렇게 깔아놓고 제 도안을 뜯겠습니다. 이렇게 귀엽게 또 소장용을 따로 챙겨줬어요. 아, 진짜 감동이다. 대박인데? 무광으로 발주를 해줬고, 이게 데이터가 보정하기가 진짜 어려웠거든요. 근데 보정이 너무너무 잘 된 거예요. 엄청 어려운 사진이었는데도 잘 된 케이스여가지고 엄청 아끼는 도안이거든요. 이거 오더였어요. 엄청 예쁘죠? 엄청 예쁘다 진짜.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여워요. 너무 만족스러운 거래예요. Good! 잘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도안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거는 덤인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다 찍고 나서. 그 다음에도 이렇게 뽁뽁이로 아주 정성스레 감아서 보내주셨는데 백 장이래요. 짠, 짜잔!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셨고, 짜잔! 엄청 예쁘죠? 색감 진짜 잘 나왔다. 아주 이쁘게 잘 나온 도안입니다. Very good이네요. 그 다음 도안 물품도 뜯어볼게요. 어? 내 주소 보였는데? 안 보였겠지? 안 봤겠지? 보면 뭐 어쩔 거야? <laughs> 어쩔 거야 내 주소 봐서. 자, 일단은 요거를 뜯어야겠다. 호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오 도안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 해주셨고요. 실물 아주 good job입니다. 다음도 빠르게 뜯어볼게요. 헤, 헤, 헤.
우선은 이렇게 쪽지가 들어있네요. 헉, 엄청 길다. 음. 제가 나중에 다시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 일단 이건 덤으로 보내주신 거고요. 아, 시차님. 이분이 일월 달에, 그러니까 일월 오더 방이 있었던 거 보니까 아마 제가 또 몇 달에 추가 오더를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물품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걸 깜빡하고 다 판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재발주를 해서 보내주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죄송하다고 하시는 건데 괜찮습니다. 어쨌거나 연락도 계속 해주시고 네, 그러셨거든요. 일단 유광으로 호시, 이건 무광으로 호시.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잘 나왔다. 너무 귀엽다. 무광 호시고 이거는 유광 도전. 엄청 잘 나왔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가 한 장만 달라 그랬고요. 괜찮습니다. 제가 원래 이거는 올현이었는데 제가 조금 따로 부탁을 드린 거여가지고 저는 까먹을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죄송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은 먼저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와! 엄청 예쁘다. 베라랑 거래를 한 거거든요. 펄랭방구 완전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쁜데? 이렇게 거래랑, 아니 거래랑 이래 베라랑 거래를 했고, 우선은 이게 포토카드랑 이거 뭐야 폴라로이드랑 시리즈인 도안이에요. 폴라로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스마일이라는 도안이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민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자, 조명이 꺼져도 어쩔 수 없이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나봐요. 배터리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큰일이에요, 큰일. 충전을 하면서 찍어야겠어요, 다음부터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쿠폰. 이거 <laughs> 귀엽게 젤리 이거 두 개 챙겨줬고, 짜잔! 포토카드 유광이고요. 진짜 귀여워요. 색감도 지금 조명이 없어져가지고 그런데 색감 실제로 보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조명 안 킨 실물 안 보여드리기 좀 그래서 조명을 야무지게 켜봤습니다. 보이시죠? 진짜 이뻐요, 여러분. 이거 보여주려고 켰습니다. 그 다음 도안 물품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으면 되나? 맞나 보군. 일단 쪽지부터 읽고 시작할까요? 어떡해! 잘못 뜯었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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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죄송하다. 덤 여러분, 덤 안 주셔도 돼요. 저 진짜 방 터져요, 여러분. 일단 쪽지 감사합니다. 제가 잘 가지고 있을게요. 자, 우선은 덤으로 챙겨주신 것부터 볼까요? 이렇게. 오, 이거 무슨 재질이야? 엄청 신기하다. 일단 이렇게 챙겨주셨고요. 네, 뭔가 사이 엄청 길쭉하게 나온 것 같다. 기분 탓인가? 그 다음에 이거 덤으로 보내주셨고, 제 도안 물품을 뜯어볼게요. 어이.
어떻게 집어넣으셨대 이거를? <laughs> 자, 우선 보여드릴게요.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셨고, 짠! 이렇게 생긴 도안입니다. 색감 음, good! 잘 나왔어요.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거래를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도안 물품 먼저 덤부터 제가 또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어떻게 뜯어야 되나? 이게 맞나? 맞는 것 같군. 헤이야! 헤이야! 자, 꺼냈고요. 송월이님이랑 거래를 했습니다. 요거는 덤으로 챙겨주셨고요. 이게 뭐시기 포토카드랑 포토티켓이랑 시리즈 도안이네요. 포토티켓부터 볼까요? 짜잔! 말틸 제꾸기입니다. 너무 귀여워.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셨고 너무 귀여운데? 색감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포토카드는 어떻게 뜯지? 어떻게 뜯지? 아, 뜯었다, 뜯었다. <clears throat> 포토카드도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아주 잘 나왔습니다. 색감도 만족스러워요. 여러분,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거 뜯어볼게요. 어떻게 뜯어? 음. 우선 포토, 아니 우선 포토카드래. 포토카드밖에 없는데 뭔, 뭔 이게 무슨. 짜잔! 이렇게 생긴, 생긴? 이렇게 유광으로 발주를 해주신 도안입니다. 오더였어요. 이렇게 두 박스가 같은 분한테 온 거여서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내용물 다 꺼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드디어 다 뜯었고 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덤이 엄청 예뻐요. 이 비아님 출처가 진짜 예쁜 게 많거든요. 그래서 탐나는 게 되게 많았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받아보게 되었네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근데 비아님 출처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비아님 출처? 모르겠다. 이거는 비아님 출처. 예쁘다. 아, 이거는 그건데. <laughs> 이렇게 포토카드들까지 받았고, 이게 단체 도안이에요. 단체 시리즈 도안인데, 컨셉 포토 시리즈인데, 이게 제가 사월에 거래를 한 도안인데 요번에 받게 되었어요. 조금 진행이 연락이 잘 안 됐어가지고 진행이 늦어졌던 도안인데, 아 이게 또 받기 전에는 아 어떻게 거래해야 되나 이렇게 하다가 또 막상 받으니까 아니 뭔가 이렇게 그런 마음이 싹 풀리고 만족스러워요. 되게 이렇게 실물을 보니까. 일단 유광이랑 마멜 두 가지 재질로 발주를 해주셨고, 유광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석진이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컨셉 포토거든요. 이 장미 물고 있는 거를 물고 있는 거. 아무튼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컨셉 포토라 꼭 도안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만들었고 이렇게 실물을 보게 되었습니다. 실물 굉장히 제가 다른 도안, 다른 멤버들 것도 미리 봤는데 색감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정말 색감 진짜 잘 나왔고 아주 만족스러워요. 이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유광으로 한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엄청 예쁘다.
그 다음에는 호석이도 이렇게 엄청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 어떡해. 제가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컨셉 포토거든요. 이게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솔직히 너무 사극인 것 같아. 너무 예쁜, 너무 예뻐. 봐봐요. 색감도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색감 진짜 잘 나왔다. 만족스러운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민이. 짜잔. 오, 너무 예뻐. 홀리 쉣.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반할 것 같아. 이미 반했지만 한 번 더 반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 그 다음에 태영이. 태영이가 진짜 포장이 잘 됐어요. 파래가지고. 음, 예뻐, 예뻐, 예뻐. 실물 아주 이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지막 정국이. 오, 정국이도 진짜 잘 됐어요. 색감이 대박이죠? 엄청 예쁜 것 같아. 아, 이러면 또 내가 못 참지. 이렇게 또 하고 마지막, 찐 마지막은 단체죠. 항상 단체로 끝내야죠. 단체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헐, 이거 홀로그램으로 했어도 진짜 예뻤겠다. 엄청 예쁘다. 단체만 심플로 가면 진짜 예쁘겠다. 비아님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시면은 혼자 해보세요. 이거 단체만. 엄청 예쁘다. 음, 너무 잘 나왔다. 그리고 마멜은 또 이렇게 있는데 마멜 또 보여드릴게요. 짜잔. 약간 무광이랑 느낌이 달라요. 마멜, 마멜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다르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달라요. 무광이랑은 다른 느낌입니다. 이거는 그냥 앞면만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뒷면은 여러분들 다 보셨으니까 앞면들만 빠르게 훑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마멜도 진짜 이쁘다. 화면이 다 안 잡힐 것 같은데. <laughs> 위에다가 쌓아도 여러분 이해 부탁드릴게요. 화면이 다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딱 차이가 나죠. 이렇게 마멜이 더 예쁘다, 색감이. 마멜 색감이 더 예쁘네. 그쵸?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마멜이 뭔가 조금 더 요 도안이랑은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그다음에 태영이도 보여드릴게요. 태영이가 뭔가 이렇게 배경 틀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조금 더 예쁜 느낌이에요. 뭔가 뭔지 알죠? 약간 뭔가가 더 예쁜 느낌. 그 다음에 정국이. 정국이도 이렇게. 이게 진짜 마멜이 색감을 딱 그대로 뽑아주는 것 같아요. 색감을 그대로 뽑아주는 건 정말 마멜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발주할 때도 느꼈는데 마멜이 딱 그 도안 색감 그 파일 그대로 나와요. 진짜. 이거 보세요. 아, 어쩌다 보니 뒷면을 보여. 완전 멜롱멜롱. 어, 너무 귀여워. 완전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여튼 조금 늦게 받았지만 그래도 깔끔한 포장과 만족스러운 거래를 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도안 거래를 해보았는데 제 도안 좋아해주시고 거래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